야, 동훈아, 교점이 두 개란 얘기지?
어, 네.
맞았어?
아니요.
누나랑 다 똑같아요.
답 몰라요. 답을 몰라요.
다 똑같다고.
어? 답을 모르는 거야?
교점이 두 개니까 Y 같다 해가지고.
그렇죠.
다은이랑 답이 똑같아요.
엥?
야, 근데 조금 이게 조금 알게 생긴 건 안 써줘야 그렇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이거 푸는 내가 볼 때 한 석 달 걸릴 것 같아.
에이.
석 달까지는 아니어도
이거 토요일, 이거 일요일 날도 하고 금요일 날도 하잖아요.
내년까지는 될 것 같아요.
근데 하루가 아, 그래?
아니에요, 선생님 충분해요. 일요일 날까지 할 수 있어요.
<laughs> 이럴 날까지.
내년은
야, 내가 2주 목표야. 2주 안에 끝내려고 했단 말이야.
선생님 솔직히 에바다 2주는.
이거 2주 안에 할 수 있어요.
쌤 이거 올해 안에 하면 성공이에요.
선생님 제 생각에 에바도 2주 안에 안 끝나요.
자, 동훈아, 이거 봐봐.
쌤이 며칠 만에 끝냈잖아.
이것의 근이 몇 개?
두 개.
두 개. 지금 60번이야.
두 개죠, 두 개.
50번.
그지? 그것도 서로 달라.
예, 서로 달아.
서로 다른.
왜 서로 달라고?
서로 다른 두 개.
문제 다르대.
같으면 질문이겠지.
그죠? X제곱 빼기 x
하나가 없는데.
달라고?
빼기 1 더하기 a는 0이니까 자, b제곱 빼기 4ac가 어떻게 되지?
0보다 크다.
0보다 크죠. 그래서 1 빼기 4의 a, 이 c가 이거
쌤 개인이 아예 망해서 절망한 것 같아.
이렇게. 그래서 1 더하기 4 플러스 4a는 0보다 크죠?
네.
4a는 마이너스 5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됐죠.
A는 마이너스 4분의 5.
그죠? 자, 이제 저 같이 하자.
네.
네?
자, 이거
끝났어요?
쌤 절망했대.
x의 세제곱 더하기 ax의 제곱
아, 오랜만에 맞는다.
나 풀었는데.
더하기 x 플러스 5 equal 0의 한 근이 뭐야?
쌤 안 불렀어. A만 나왔어.
한 근이 마이너스 1일 때
나머지 두 번 근하고 공식 쓰면 되는 거 아니야?
a는 얼마고 나머지 두 근을 구하래요.
네. 네.
알겠죠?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
실수.
계수가 어때?
혼자 하는데?
계수가 실수래.
한 근이 마이너스 1이랑 실수잖아.
이건 뭐야? 실계수란 얘기죠.
네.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지?
마이너스.
켤레도 근이다. 켤레 복소수가 근이란 얘기지. 그죠?
그럼 1이?
네.
1이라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자, 마이너스 1 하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i, 아니 a라고 쓰면 안 되겠다. A가 있으니까 p 플러스 qi, p 마이너스
왜 I가 나와?
왜 I가 나와요?
qi 이렇게 복소수니까요.
켤레 복소수가 근이라고 나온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세 근을 놓으면 되겠죠. 켤레가 분명히 둘 다 근이니까요. 단 여기서 PQ는 뭐라고 써야 돼? PQ는 실수 이렇게 써줘야 돼.
음.
자, 이렇게. 자, x의 세제곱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 마이너스 1 더하기 p 플러스 qi 더하기 p 마이너스 qi x 제곱 근과 계수와의 관계 3차 방정식 몰라?
알아요.
알아요.
세근이 혹시 모르는 사람 있을지 모르니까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일 때는 x 세제곱 빼기
주기적으로
주말에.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의 x제곱 플러스 알파 베타 알파 감마 베타 감마의 x 빼기 알파 베타 감마는 0.
주말에 했어.
이거 암기하고 있어야 돼. 이거 모르면 바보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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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맞불, 맞불.
끌마, 끌마.
꼭 기억을 하고 계세요. 알겠죠?
맞불이라고.
말이야,
맞불이라고.
자, 그러니까 x의 세제곱 빼기 3개를 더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1 플러스 p 플러스 qi 플러스 p 마이너스 qi의 x제곱 플러스 이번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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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씩 곱하면 되지?
끌마.
이렇게 곱해요. 뭐 나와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qi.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p 플러스 qi. 그다음에 이렇게 하면 뭐가 돼? 여러분 p 플러스 qi 곱하면 뭐가 되니? 이렇게 p 마이너스 qi 곱하면
P제곱 빼기
P.
p제곱 빼기 pqi 플러스 pqi.
플러스 Q R.
그러지?
네.
마이너스 q제곱 i제곱인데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p제곱 더하기 뭐가 나와?
K. 마이너스.
Q제곱이죠. q제곱. 그지? 그러니까 여기는 뭐 플러스 p제곱 더하기 q제곱에 x 이렇게.
갑자기 왜 쌤통이? 네.
그 다음 다시 마이너스 3개 다 곱하면 이렇게 하면 이게 셋 다 곱하면 얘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아니, p제곱 더하기 q제곱인데 마이너스 가지고 곱하니까 플러스 p제곱 더하기 q제곱이 됐죠.
음, 플러스 Q제곱.
이렇게. 그지?
네.
응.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이거 없어져요. 여기도 이렇게 없어지죠. 그지?
네.
그래서 x의 세제곱 빼기 2p 2p 마이너스 1의 x제곱 플러스 p제곱 q제곱 빼기 p 빼기 2p다.
2P 마이너스 2P. 네.
그렇지?
네.
X 플러스 p제곱 더하기 q제곱이죠. 그렇지?
네.
0 이렇게. 자, 얘가 요거지. 이게 x 세제곱 더하기 ax 제곱 더하기 1x 더하기 5는 0. 요거가 똑같단 말이지.
음, 음,
그치? 됐어? 자, 구하는 a는 얘예요.
네.
그 다음에 얘가 얘, 얘가 얘예요.
네.
얘가 얘죠. 그렇지? 자, 그래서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5죠.
5. 네.
그 다음에 p제곱 p제곱 더하기 q제곱 더하기 아니, 빼기 2p가 1이니까.
빼기 2P. 1.
근데 얘가 5라고 그랬잖아.
네.
이렇게 넘겨주면 4는 2p.
네.
P는 2.
2.
그렇지. 그럼 P가 2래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집어넣으면 4 플러스 Q제곱은 5죠.
준호
이 Q제곱은 1이니까 Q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지.
네.
그렇지. P가 2예요. P가 2래요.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4P 마이너스 1은 아니 뭐야.
뭐 4P예요. 4 빼기 1이죠.
4 빼. 이거 그냥 얼마가 되는 거예요? 3 됐죠.
3.
A는 뭐가?
맞아.
마이너스 3이 됐고요. 그렇지? 자, 그러면 자, 일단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 됐죠. 그다음 P 더하기 QI죠. P 마이너스 QI 이렇게 됐지. 이게 두 근인데 P가 2라고 그랬죠. Q는 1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일 수도 있고. Q는 1일 수도. 자, Q는 1이라고 하자. Q가 1이라고 하자. Q가 1이라고 합시다. 이렇게 하면 2 플러스 i하고 2 마이너스 i죠. Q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역시 똑같은 답이 나와요.
네.
아,
이쪽은 마이너스, 이쪽이 플러스가 되죠, 이번에. 그래서 답은 A는 마이너스 3이고 나머지 두 근은 2 더하기 빼기 i가 이렇게 됩니다.
음.
60분 70분.